Hi. 저는 지금 화장을 한 게 아니고 어플입니다. 아, 아, 제가 오늘 자랑을 할 게 있어요. 그 제가 이번에 그 에스에이치 주택공사에서 대출을 일억을 받아서 이제 그 대출 이자만 내고 살게 됐잖아요. 근데 이제 음 계약금이 필요했어요. 근데 뭐 어, 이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둘 중에 하나 하는 건데, 제가 원래 이 퍼센트를 오빠한테 빌려서 이백만 원을 빌려서 하려고 했는데, 음, 그 제가 주민센터에 전에 임차 보증금 그 지원을 제가 혹시 몰라서 어, 그거를 해달, 지원을 해달라 그 서류를 내고 뭐 이렇게 요청한 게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접수를 했는데 그게 이제 된 거야. 근데 알고 보니까 관악구 이제 있는 제가 사는 동 주민센터에서는 저 한 명만 됐대요. 한 명. 그러니까 몇 명이 신청했는지는 모르겠어. 근데 이게 대기가 되게 힘들대요. 이게 뭐 뭐라고 하더라? 뭐 이게 어디서 주는 거냐면 이게 서울시 복지재단에서 주는 거예요. 그 지원을. 니네가 지금 돈도 없고 지금 없으니 우리가 보증, 임차 보증금 오백오십인가? 어, 오백오십인가 육백까지 우리가 지원해줄게. 너네가 살고 싶은 집을 계약할 때 계약서만 들고 와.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그 주민센터에 신청을 했는데 저만 됐대요. 한 명. 대박이죠. 그래서 내가 헉, 저 행운아네요. 막 이랬지. 이거 자랑만 하죠. 왜냐면 이게 오백만 원을 지원받잖아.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오백오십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 제가 그 보증 그 일억 천까지 이제 된다고 했는데 거기 주택공사에서. 근데 저는 그냥 일억으로 하고 그냥 오십만 원 조금 까이고 그냥 오백만 원으로 하기로 했거든요. 원래는 이백만 원 했는데 어차피 뭐 오백만 원 했으면 된 거지 뭐. 어쨌든 한 오십만 원 정도 손해를 보는데 어쨌든 그게 어디야. 근데 이게 그게 있대요. 그게 뭐지?
한 번밖에 안 된대. 그러니까 계속 할 수, 그러니까 계속 이제 뭐 이사할 때마다 해달라는, 해달라 순 없고 무조건, 무조건 한 번밖에 안 된대. 그러니까 한 사람당 무조건 한 번밖에 안 돼. 평생 한 번. 그, 그게 어디야. 그죠? 그래서 오백만 원이 그냥 생기는 거야. 그냥, 그냥 주는 거야. 뭐 이자, 이자 같은 거 이런 거 막 갚아, 갚지 않아도 되는 돈이에요. 그냥 거기서 재단에서 그냥 이제 이 사람이 어렵고 힘들고 뭐 긴급하다 생각하면은 이제 지원해주는 거야. 근데 저는 그렇게 막 긴급하다고 이렇게 <laughs> 서류를 낸 게 없는데 어쨌든 간에 뭐 그렇게 선정이 됐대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오백만 원 임차 보증금 그리고 대출 일억 해가지고 총 일억, 그러니까 계약금 일억, 계약금, 아, 계약금 오백, 그 다음에 주택공사에서 구천오백 이렇게 해서 일억에 들어가는 거예요. 전세를 목동에. 그래서 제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. 대박이죠. Lucky girl! Lucky girl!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그리고 더, 더 좋은 거. 이게 또 저소득층 그리고 뭐 수급자 뭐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 있죠. 그런 사람들이 또 신청할 수 있는 게 있어. 그것도 그냥 지원해 주는 거야. 그냥 돈 주는 거야. 근데, 어, 근데 어떻게 주냐? 그냥 현금을 주는 게 아니라 이제 가전제품을 살 수가 있대. 오십만 원을. 그래서 오십만 원을 다 채워서 살 수 있는 거야. 만약에 내가 삼십만 원짜리 샀어. 그럼 이십만 원짜리를 또 사는 거야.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이제 뭐 어디 사기로 했어, 구매를. 그러면 결제를 이제 주민센터 직원이 나가서 결제를 대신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집으로 배송을 받는 거야. 대박이죠. 그게 무슨, 여러분도 한번 신청해 보세요. 만약에 저소득층이나 뭐 지금 별로 돈이 없다, 뭐 수중에 재산이 없다. 근데 보통 우리 나이 때는 재산이 별로 없잖아요. 뭐 직장